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어요? 오늘의 감사맨은 우리 김남희 악장님을 선정했습니다. 어, 우리 최근에 우리 누나로 그 족보로 이렇게 혈연관계로 맺었는데 우리 남희 누나는 참 봉사활동도 참 많이 하시고 한마디로 천사입니다. 그 배려심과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는 우리 김남희 누님, 우리 오랫동안 오래, 오랫동안 행복하게 우리 아름다운 대한민국 만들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김남희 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김남희 누나랑 다른 우리 모임 이렇게 모임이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행복한, 행복하게 좋은 사이 만들어 나가실 수 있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